죽어라!
뛰고 있습니다.
모든 걸 걸었다. 빡빡이는 이길 수 있죠. 다만 빡빡이가 미드고 나는 서폿이라는 게 문제지. 일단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일단 현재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제 이분이 들어오고 이분이 들어오고 이분이 한 2명 가두고 이분이 1명 가둬서 3명을 가두면 라이즈가 그 속으로 타릭 궁을 쓴 상태로 라이즈랑 타릭이 들어와서, 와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웬일로 영어를 제목으로 썼냐고요? 글로벌 시대에 앞서 나가고 싶어서요. 돈이다! 돈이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돈 앞에서 반칙이 어딨어. 혹시 해외 시청자분들의 유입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영어로 써봤어요. 충전형 물약은 초반 라인전 못 버티기가 힘듭니다. 충전형 물약을 쓸 거면은 그 특성에서 이거 말고, 이거 신발 타이밍 말고 그 비스킷을 갔을 때는 충전형 물약이 꽤 좋아요. 근데 그게 아닌 상태로 이거를 쓰려고 하면은 꽤나 어렵습니다. 이거 없이 충전형 물약만으로는 버티기 생각보다 힘들어요. 자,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1레벨에 Q를 모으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뒤로 쏘면은 안 가요. 개소리였습니다. 조금 더 확실히 보여줬어야 저들이 백 무빙을 할 텐데. 100이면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100이면 90은 백 무빙 한다고. 저분들이 이제 나머지 10입니다. 백 무빙을 안 하네요. 뭐 저런 인간들이 다 있어. 아니 이분들 무빙의 상태가? 아, 무빙을 너무 못해서 맞출 수가 없어. <laughs> 이게 좀 아이러니한 건데, 아이러니한 얘기인데 무빙을 너무 못해서 맞출 수가 없어요. 어메이징. 자, 이거 찍고 스턴을 배워주십시오. 앞에서 깝쳐줍시다. 앞에서 깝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죠. 돈을 벌고 CS 먹는 거 막으려고. 이렇게 쳐줍시다. 최대한 돈을 벌어주는 거죠. 사과나무님 반갑습니다. 하! 자식아! 돈 잘 번다, 야! 야, 너 죽는다 그러다잉. 어이.
오! 어? 핫! 팟! 찻! 안 돼! 이분 평타 졸라 세요! 안 돼! 황홀한! 황홀한! 흐아! <laughs> 아, 황홀해질 뻔했어. 좋았어요. 휴! 아, 황홀한 거 맞으면 꼼짝 못한단 말이야. 휴! 저기 있네. 아, 원딜 저기 가셨다. 원딜 놀러 가셨으니까 이제 이 CS는 제 겁니다. 아니! 이걸 막아주다니 초고순가. 야, 원딜님 빨리 와요. 이거 내가 다 먹어. 큰일나. 원딜님이 안 옴. 기껏 라인 잡아놓고 있는데 또 어디 가 이분? 이거 썩 좋지 않은데. CS 먹는 거야 나도 좋은 일이, 나한텐 좋은 일이다만 썩 좋지 않은데 이거. 잠깐만. 이건? 야, 일로 오지 왜. 아, 돌아오지. 아, 나랑 안 맞아 이분. <laughs> 아, 나랑 안 맞아. 돌아와가지고 이제 나는 이제 스턴 놓고 이제 딱 하고 잡으려 그랬는데 나랑 안 맞네. 자, 이렇게 두 개 사주고. 아, 이거 라인을 너무 버렸는데 우리 원딜님? 이거는 이제 한동안은 개기면 안 됩니다. 특히 이런 상황에서 진짜 라인 건들면 안 돼요. 최대한 원딜이 원하는 라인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진짜 이럴 때 라인 잘못 건드려서 라인이 밀리는 라인인데 상대가 이제 잡아버리면 라인을, 자르반도 저건데 강한 정글인데 답이 없어져요. 그래서 최대한 이게 내가 스킬을 버릴지언정 CS minion은 건들면 안 됩니다. 견제 좀 못해도 됩니다. 하지만 미니언을 건들면 안 됩니다. 어디 갔죠? 시야가 없어서 누군가 와주겠죠 뭐. 이러고 라인 땡겨놓고 있으면 누군가 올 거예요. 그때까지 기다립시다. 얘가 올 거는 몰라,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자, 최대한 돈을 벌어주고요. 이렇게 조금이라도 기회가 나왔을 때 바로 돈 벌어주세요. 아!
한 대만 톡 쳐주고, 일단은 전체적으로 아군이 잘하고 있으니까 네, 적당히 적당히 일단은 살아줍시다. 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엔마입니다. 호도도도도도도. 호잇. 자, 시야 확인 한번 해주고, 미드에 자르반 오 구경해주고, 미포가 오려면 한 대 때려주고, 야 임마! 얘도 구경했다. 딱 보니까 얘도 구경했다. 딱 보니까 이거 견적 나오죠. 얘도 지금 위에 보고 있다가 화들짝 놀랐지 방금. <laughs> 아, 돈을 좀 못 벌어서 좀 아쉽긴 하다 근데. 아, 요런 또 앙칼진 플레이를. 오케이, 너의 45골드를 벌어서 15골드 줄고 45골드를 취한다. 완벽해. 물론 시야를 빠졌지만 뭐 죽는 건 내가 아니니까 괜찮아요. 그래도 다행인 건 미포님이 계속 라인을 밀어주고 있다는 거. 사실 이거 되게 위험한 상황인데 이분이 계속 라인을 밀어줘서 너무 고맙네요. 사실 이게 좀 약간 좀 챌린저급 되면은 마스터 정도만 돼도 여기서 라인을 안 밀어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후달리거든. 라인 안 밀어주면은 상당히 위험한데 계속 밀어주네. 가락지빵님 오랜만이에요. 자, 이분이 집을 가면 이제 저도 어느 정도 할 일이 생기죠. 이제는 라인을 여기에 붙잡아 놓기 위해 막 쏘면 되니까 적당한 위치의 라인을. 와우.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하실라고? 이건 어떻게 하실라고? 이건 어떻게 하실라고? 아, 까비! 아, 아깝다. 이때 라인 관리를 위해서 최대한 쳐줍시다. 빨리 먹고 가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하나 사주고. 이게 돈이 되게 아쉽게 나오네 계속. 원래였으면 여기서 지금 그 핑화를 사줘야 되는데 아깝게 안 나와요 계속. 아, 매일 와주신다는 분 감사합니다. 수호자가 이렇게 좋네. 딱. 근데 그 와중에 어떻게 또 붙으려는 판단을 한 건진 모르겠는데 붙은 판단이 되게 좋았네요 확실히. 아무튼 타릭 풀 빠졌고, 이제 진라스가 본격적으로 활동이 됩니다. 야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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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못 야이씨! <laughs> 고정을 해줬는데 못 맞추는 거 너무하지 않았니? 땅! 땅! 빵! 빵! 탕! 탕! 팡! 하! 아, 오케이. 궁만 있었어도. 자, 이제 진라스의 본격적인 위협이 시작됩니다. 답이 없죠. 라인전 개깡패예요, 이거. 무빙 좋았어요. 당신의 무빙 매우 칭찬해. 하지만 요렇게 쏜다면 어떨까? 자, 이속 증가 효과를 다 받았죠, 이분이 지금. 아, 진짜. 아, 한 발 한 발이 너무 아깝다. 아무튼 집을 가십시오. 이 플래시 했으면은 내가 못 죽였다는 가정하에 타릭 궁 들어가면은 개 위험함. 그래서 안 씀. 내가 E를 썼는데 만약에 안 죽었는데 타릭이 스턴 넣고 궁 쓰면은 내가 100% 죽어요. 그래서 쓰면 안 됩니다. 그런 건. 도박사를 즐기진 않습니다, 저는. 주문 자결이었어도 못 잡았을걸? 주문 자결 딜이 그렇게 안 세요. 아, 그냥 20은 됐을라나? 괜찮아, 욕심내지 않으셔도 돼요. 그렇게 킬에 무리하게 욕심낼 필요 없어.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여기서 뭐 킬을 못 냈어도 집 가게 하는 것만 해도 충분히 이득이라, 네, 크게 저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이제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이걸 사주죠. 혹시 나 끊길까? 오케이, 요것만 사고 이제 아, 드디어 제어와드. 여기까지 갔으면은 지금 적당하게 템이 잘 분배가 됐죠. 요렇게. 그러면 어흥! 어흥포! 나이스! <laughs> 풀 뺐고 개이득. 어흥! 어흥 나이스. 와, 딜 세다. 키야. 잘한다잉. 근데 이제 가져야죠. 어? 도망을 가네 여기서? 자르반 판달려? 심상치 않아. 저 타이밍에 도망을 가는 판단을 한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데. 죽어라!
뛰고 있습니다.
모든 걸 걸었다. 살릴 수 있는 건 살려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 가능? 응, 가능. 자, 집으로 가는데 이제 저 떠돌아다님. 도비는 자유로운 요정이에요. 아이고, 아까워라. 살려주고, 자, 보여주고, 기가 막히게 돈을 여기서 벌어준다. 완벽하죠? 스턴을 넣어주고 W를 넣어주고 점멸을 무시해주고 궁으로 두 방을 맞추시면 됩니다. 요렇게요. 쟤는 나를 왜 못 죽여서 안달이냐? 엄마야! 잠깐만요. 당신은 안 돼요. 내가 타리까지는 어떻게 무시할 수 있지만 너는 안 됩니다. 저는 멀면 여포가 되기 때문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 좋아. 여기서 이제 계속 매번 얘기하지만 누누이 말하지만 시야석은 반드시 사주세요. 이거는 너무너무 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몇 번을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아요. 시야석 사세요. 자, 이제 타라인까지 깽판을 치러 가봅시다. 어찌됐건 라인업을 전체적으로 잘 버텨줬기 때문에 이제 제가 좀 돌아다니면서도 좀 과격하게 돌아다닐 수 있죠. 요런 거, 정확한 타이밍. 아주 좋았지만 지킨다는 보장은 없음. 응? 돈 감사합니다. 흐아, 레드, 흐아! 저 미친 2등. 저 미친 2단 스펠 저거. 어흥포! 딱 잡아주시면 됩니다. 완벽하죠? 방송하면 유튜브가 안 움직인다고요? 에이, 안 움직이면 뭐 어때? 잠깐만요. 제라스 서포트로 S 찍기가 지금 저처럼 이렇게 쉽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시만요. 한번 조절을 해볼게요. JSA를 좀 켜봐야겠는걸. 왜 안 돼? 보자. 어흥포가 진짜, 어흥포가 왜? 이거 은혼에 나온 거야! <laughs> 왜? 어흥포가 뭘 잘못했어? 은혼 보고 간 거예요. 아, 참말로다가. 됐나요?
은호님은 아재인가? <laughs> 그건 모르겠네. 은호님은 아재인가요? 네, 은호의 퀄리티를 모르겠다. 자, 탈진을 걸어서 이쪽으로 쫓아가 주세요. 그러면 궁을 요렇게 못 가게 막어. 못 가게, 못 가게. 이거 못 맞춰도 돼요. 탈진을 건 것도 그냥 이속 증가, 이속 하락용이야. 요렇게 하시면 돼요. 탈진으로 약간의 도주 경로를 제한을 하고 궁으로 바깥쪽으로 못 도망가게 하고, 그러면 갱플랭크가 쫓아가니까 갱플랭크랑 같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공략이죠. 공식이죠. <laughs> 어렸을 때 문방구에서 달고나 만들어 먹던 시절이냐고. 야이씨. 야, 근데 있긴 했던 것 같은데. 그니까 우리도 막 그렇게 자주 볼 수 있는 세대는 아닌데 있었던 것 같긴 한데, 달고나 그 학교 앞에 있었지. 문방구가 아니고 초등학교 앞에 있었지. 초등학교 때 막 그것도 사준다고요. 막 그 치킨 막 개업하면은 그 치킨집에서 그 요즘도 하나? 요새 치킨집도 하나? 치킨집에서 막 이제 자기들 근처에 개업하면은 그 치킨 수요가 초등학생이 많이 먹잖아. 그래갖고 막 초등학생들 그 닭다리 하나씩 주고 그랬는데 지금도 하나 모르겠다. 구경이나 하자. 저거 뭐하러 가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국민학교는 씨, 댁들 아빠 시대고요, 이 아저씨들아. 아, 너무하네 진짜. 야, 국민학교 시절이면 어떠냐. 그리고 또 야, 국민학교 출신인데 롤을 이렇게 잘하는데 이 젊은 놈들이 아직도 롤을 다이아를 못 찍고, 엥, 우리 땐 이러지 않았는데. <laughs> 에이, 참말로. 요즘 젊은 것들은 롤을 그렇게 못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도 이 늙수구레 아저씨도 지금 써렌을 봤는데, 아! 아, 형님! 아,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겨주시면 됩니다.